안녕하세요, 페인트팜입니다. 오늘은 자석 칠판 세계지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거실 한쪽 벽면에 자석 칠판을 만들고 세계지도를 시트지로 붙여 여행 다녀온 곳, 여행 가고 싶은 곳, 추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작업할 평범한 벽입니다. 칠판을 만들 공간을 표시한 후에 벽지를 재단합니다. 벽지 위에 시공하셔도 무방합니다. 벽지를 제거해낸 후에 비닐 페인트로 페인트가 묻지 않도록 보양해줍니다. 벽 상태가 매끄럽지 못한 관계로 퍼티 작업을 진행합니다. 매끄럽게 작업한 후 퍼티가 건조되면 사포로 매끈하게 갈아냅니다. 먼지 청소로 바탕 정리를 마무리합니다. 자석 페인트를 잘 흔들어서 개봉하여 트레이에 적당히 덜어주세요. 로라에 골고루 묻혀 페인트 칠할 준비를 합니다. 자석 페인트를 벽에 골고루 펼쳐 바릅니다. 두께 있게 칠해줄수록 자석 부는 효과가 좋아지겠죠? 3번 정도 칠해주시는 게 좋고 여러 번 칠해주실수록 자석 효과가 좋아집니다. 건조가 되면 사포로 표면을 매끄럽게 갈아주시고 칠판 페인트 작업에 들어갑니다. 칠판 페인트는 물을 10% 정도 타주셔서 칠해주시면 매끈한 표면을 만들기가 쉽습니다. 두세 번 반복해서 도장합니다. 보양했던 테이프를 제거해주시면 자석 칠판 페인트가 완성됩니다. 이제 지도를 만들어줄 시트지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보조 시트지를 떼어 시트지 위에 반듯하게 붙여줍니다. 플라스틱 헤라로 문질러 공기를 빼내고 평평하게 붙여주세요. 시트지를 붙이기 좋은 크기로 가위로 재단합니다. 보조 시트지를 떼시면 우리가 붙일 시트지가 종이에서 떨어져 나옵니다. 이를 칠판에 대고 헤라로 문질러 잘 붙입니다. 보조 시트지만 조심해서 떼어내시면 시트지 작업이 완료됩니다. 자석도 붙고 분필도 써지는 세계지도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페인트팜이었습니다.